안녕하십니까. 네츄럴보디빌딩학과 총장 기토일입니다. 오늘은 운동 전, 중, 후에 어떻게 식사를 가져가는 것이 운동 시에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상당히 논란이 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영양 섭취 타이밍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과하고 운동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영양 섭취 타이밍도 Muscle and Strength Nutrition Pyramid 이 표에서 한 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몸을 만들고 싶거나 대회를 준비하는 선수라면 영양 섭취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춰서 운동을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탄수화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양 섭취 타이밍에서 탄수화물에 대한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운동 직후에 탄수화물을 빨리 섭취해서 글리코겐을 재충전시켜야 한다. 두 번째, 운동 직후에 탄수화물을 먹어 근성장을 유도하는 인슐린을 증가시킨다. 그러면 각각의 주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은 운동 후에 탄수화물의 결핍으로 인한 글리코겐의 결핍을 걱정합니다. 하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의 보디빌더와 strength 선수들은 글리코겐 결핍에 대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보디빌더와 strength 선수들은 글리코겐이 부족할 정도로 운동을 과하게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이어트 기간 중에도 운동 후 이십사 시간이면 충분히 글리코겐을 상당수 충전시킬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여러분들이 고볼륨으로 한 부위를 구에서 십이 세트를 진행해도 글리코겐을 사십 퍼센트밖에 고갈시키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볼륨으로 하루에 구에서 십이 세트를 진행한 후에 같은 부위를 최소 이 일간은 똑같은 볼륨으로 운동을 진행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짧은 시간 내에 충분히 고갈시킨 글리코겐을 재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글리코겐 재충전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어서 이번엔 두 번째 주장인 운동 직후에 탄수화물을 넣어서 인슐린을 증가시킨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후에 탄수화물이 아닌 단백질을 적당량 섭취했을 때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같은 정도로 인슐린 수치를 높여줍니다. 운동 직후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과 운동이 끝난 후 한참 지나 같은 양의 탄수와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을 비교해볼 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큰 차이가 발견되지 않았고 아주 소수의 인원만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운동 직후에 흡수하는 탄수화물은 생각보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웨이트 트레이닝과 인터벌을 같이 진행한다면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운동 전에 탄수화물을 충분히 섭취시키고 운동을 진행하는 연구들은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운동 전에 충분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수행 능력을 올려준다는 연구 결과는 많습니다. 그리고 운동 전과 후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성장과 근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연구들의 결과는 대체로 개인마다 다르다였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 전에 탄수화물을 과하게 섭취한다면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고 그 결과 훈련 강도를 강하게 진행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운동 전에 너무 적게 먹는다면 피로가 빨리 올 것이고 수행 능력은 떨어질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나온 한 연구가 있습니다.
A그룹과 B그룹은 팔 주간 다이어트를 진행했는데 A그룹은 운동 전과 운동 후에 탄수화물을 각각 이십팔 그램씩 섭취했고 B그룹은 운동 전과 운동 후에 단백질을 각각 이십팔 그램씩 섭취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탄수화물을 이십팔 그램씩 먹은 A그룹이 더 오랫동안 운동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단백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단백질 섭취와 관련해서는 기회의 창이 유명합니다. 흔히 운동 후에 특정 시간 안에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기회의 창과 관련해서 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피실험자에게 운동 후 한 시간 안에 단백질을 먹게 했으나 그 효과는 미미했다고 말합니다. 명심해야 하는 것은 우리 몸은 단백질을 흡수하고 나면 최소 몇 시간은 지나야 흡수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하루에서 세 번에서 여섯 끼를 먹는다면 체내에선 이십사 시간 동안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계속해서 소화 중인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아무래도 하루에 한 끼 혹은 두 끼를 섭취하는 간헐적 단식은 근성장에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간헐적 단식은 오히려 근성장이 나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합성의 기회를 많이 가지는 것은 확실하게 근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논문에서는 운동 전, 중, 후에 단백질을 먹어라 혹은 먹지 말라고 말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루에 세 번에서 여섯 끼 그리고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고 계시다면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단백질 섭취에서 핵심은 첫 번째, 끼니의 빈도, 최소 세 끼에서 최대 여섯 끼. 두 번째, 한 끼당 최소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 섭취입니다. 즉 단백질은 섭취 타이밍보다는 적당량의 단백질을 최대한 많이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도 권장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운동 전후에는 체중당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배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영양 섭취 타이밍은 다이어트 시에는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다이어트 시에는 운동 전과 후에는 단백질을 체중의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배를 섭취하고 탄수화물은 하루 탄수화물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지방은 하루 지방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섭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는 현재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가 나가며 다이어트 중입니다. 그리고 현재 섭취하는 탄단지는 각각 이백오십팔 그램, 백오십오 그램, 사십육 그램입니다. 그렇다면 이분은 운동 전과 후에 탄수화물은 이십오 그램에서 오십일 그램을 섭취해야 하고 단백질은 이십팔 그램에서 삼십오 그램을, 지방은 사 점 육 그램에서 구 점 이 그램을 섭취해야 합니다. Lean mass up을 할 시에도 탄단지 비율이 조금 달라집니다. 체중을 증가시키고 있는 상황에서는 우리 몸에는 충분한 글리코겐이 있기에 훈련 후 피로가 많이 쌓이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운동 전, 후에는 적당하게 단백질만 잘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운동을 정말 과하게 하실 경우에는 식단이 조금 달라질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두 시간 하체 운동 후 인터벌 달리기, 초고볼륨 운동 플러스 적은 휴식시간, 역도와 같은 본 운동 플러스 웨이트를 하신다면 영양 섭취 타이밍은 정말 중요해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운동 전과 중에 팔에서 십오 그램의 단백질과 삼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의 탄수화물이 든 게토레이와 같은 스포츠성 음료를 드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식사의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시 오십 분 십 그램의 비씨에이에이 혹은 여섯 시에 웨이 프로틴, 일곱 시 운동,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삼십삼 퍼센트, 십삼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삼십삼 퍼센트, 이십 시 삼십 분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삼십삼 퍼센트. 아홉 시에 운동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 표에 맞춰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이십오 퍼센트, 아홉 시 운동, 십삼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삼십오 퍼센트, 이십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사십 퍼센트. 오후 세 시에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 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이십오 퍼센트, 십삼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십 퍼센트, 십오 시 운동, 십육 시 삼십 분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이십 시 삼십 분 나머지. 오후 다섯 시에 운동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 표를 참고해주세요. 여덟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삼십 퍼센트, 십삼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삼십 퍼센트, 십칠 시 운동, 십팔 시 삼십 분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십 시 삼십 분 나머지. 마지막으로 오후 여섯 시에 운동하는 분들은 이 표를 참고해주세요. 여덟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십삼 시 총 칼로리와 매크로의 삼십 퍼센트, 십팔 시 운동, 이십 시 삼십 분은 나머지. 오늘의 영상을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끼니의 빈도는 최소 세 번에서 최대 여섯 번. 두 번째, 단백질은 끼니당 최소 이십오 그램을 섭취. 세 번째, 다이어트 시에는 운동 전과 후에 탄수화물, 하루 탄수화물 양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단백질, 하루 단백질 양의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배, 지방, 하루 지방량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네 번째, 고강도 운동 시에는 운동 중에 탄수화물 삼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 단백질 팔 그램에서 십오 그램이 든 스포츠성 음료를 섭취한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